안개비가 내리는 시골 달력입니다. 녹음이 짙게 물든 이 아침, 달과 금성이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. 이 길을 걸으며 지나온 헬레니즘의 20년을 생각해 봅니다. 이 세상 시스템은 힘과 능력에 따라 좌지우지됩니다. 그러나 내가 만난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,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었습니다. 이 물길을 따라 물이 돌아치는 곳에 가면 모래들이 자갈들이 쌓여 있습니다. 거기에서 우리는 모래성도 쌓고 돌들로 재미난 놀이를 하였던 것입니다. 이 거울은 우리의 동심을 실어다 줍니다. 이 길에도 왕버드나무와 많은 나무들이 있어서 그늘도 지어주고 이 냇가로 내려가서 놀 수 있는 놀이터였습니다. 이제 밤꽃이 피어서 그 향기를 진하게 토하고 있는데 이 향기와 함께 먼먼 그 시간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. 초여름 비로 불어난 물이 시원하게 마음에 와닿습니다. 어린 시절 이곳을 건너서 물고기를 잡고 뛰어놀았던 기억들이 생생합니다. 어린 시절 이 냇가에 감자서리를 하며 먹고 놀았던 기억들이 있습니다. 돌들을 모아서 이렇게 봉화대처럼 돌을 쌓아놓고 이 안에다가 불을 피워 감자서리를 할 준비를 합니다. 돌들이 충분히 쌓여져서 봉화대처럼 되어지면 이제 여기에다 불을 피우고 감자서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이 주위에는 감자밭들도 많았고 감자서리가 여의치 않으면 집에서 감자를 가져와서 이제 감자서리를 합니다. 여기에다 불을 피우고 감자를 넣고 돌로 덮습니다. 그런 후에 주위에 많은 풀들을 잘라와서 그 위에 덮습니다. 덮고 나서 그 위에 모래로 덮어요. 모래를 덮은 후에 우리들은 냇가로 달려갑니다. 감자사리를 할 때 더워지면 우리는 이 물에 뛰어들어서 목욕을 하고 우리는 신발짝에다 물을 길어서 감자사리 하는 곳으로 왔습니다. 와서 모래로 덮여 있는 그 위에다가 물을 부었습니다. 그래서 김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우리는 멈추고 다시 물에 들어가서 신나게 수영을 하고 물놀이를 합니다. 그런 후 지칠 무렵 우리는 나와서 이제 이 감자서리한 곳을 이제 헤치고 감자를 먹습니다. 그 어린 시절 배고팠던 우리들은 이 감자사리를 통해서 즐거움도 느끼고 또 배도 채웠습니다. 참으로 소중한 우리의 추억이 아닐 수 없습니다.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포도입니다. 오이들이 많이 자랐습니다. 토마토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
가지꽃도 피어서 이제 곧 맛있는 가지가 자라날 것입니다. 호박들도 무럭무럭 자라서 이제 호박들을 열매 맺어가고 있습니다. 잠자리가 쉬고 있습니다. 능소화가 이쁘게 피었습니다. 길가에 꽃들이 멋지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 들녘에 서서 그 옛날 기억을 더듬어 봅니다. 이 길은 꼬부랑길이라고 해서 꼬불꼬불 학교까지 그 이어져 있던 길인데 지금은 경지정리가 되어서 그 길을 찾을 수가 없네요. 비가 내리는 오후입니다. 이제 장마철에 접어들어서 비가 많이 올 것 같습니다. 동력이 도는 시골길입니다. 우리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디로 가야 할까 망설일 때가 있습니다. 저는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갔습니다. 저 산 너머, 저 산 너머 우리의 낙원을 찾아 갔었습니다. 우리가 가는 이 길 끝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? 세상 끝까지 가보았습니다. 거기에서 저는 무엇을 발견했을까요? 젊은 날 저의 필명은 들녘에 서서였습니다. 내 자신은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었기에 이 세상을 관조하듯이 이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갔었습니다. 이 육체 속에 있는 자아와 큰 대야의 충돌 속에서 영원한 것을 택했던 것입니다.